존경하는 정읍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또한 조상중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님, 유진섭 시장님과 천육백여 공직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초산시기 상교동의 지역구인 정상섭 의원입니다. 제팔 대 정읍시의회 임기도 이제 약 칠 개월 정도 남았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주민들의 생활 불편과 지역 상권의 침체 등 어려운 상황에서도 모두가 함께 바르게 잘 사는 정읍을 만들기 위해 삼 년 오 개월을 숨가쁘게 달려왔습니다. 남은 임기까지 최선을 다해 시의 미래 발전과 주민들의 불편사항 해소 차원에서 시장님께 질문 드립니다. 질문 내용을 시정에 적극 반영해 주실 것을 당부드리면서 건설, 도시, 상하수도 분야의 질문입니다. 첫 번째, 내장산 제이 주차장은 조성된 지 삼십 년이 지났습니다. 그런데 주차장 바깥으로 차도가 만들어져 하루에도 수천 대의 차량이 반달 모양의 주차장을 빙 돌아서 운행을 하고 있습니다. 직선 도로를 만들면 시간과 에너지의 절약, 화장실 이용의 편리, 주차면 수의 증대 등 이용자의 편의성에 도움이 큰데 시장님의 생각은 무엇입니까?
정상섭 의원님의 질문에 대해 답변 드리겠습니다. 먼저 내장산 제이 주차장 도로 선형에 대해 답변 드리겠습니다. 아, 내장산 진입 도로 중 바람 모퉁이에서 월영교까지의 그 커브 구간은 교통사고 위험이 높은 구간입니다. 관광객과 시민들이 제이 주차장에서 도로를 횡단하여 화장실을 이용할 경우 아, 통행 차량으로 인한 사고 위험이 높은 상황입니다. 이러한 문제점 해결을 위한 직선도로 선형 개량의 필요성에 충분히 공감하고 있으며 국립공원관리공단과 협의하여 조속한 시일 내 개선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 다만 아, 바람모퉁이 구간이 직선화를 했을 때 바람모퉁이를 돌 때가 굉장히 커브가 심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것 또한 국립공원 구역이어서 아, 직선 도로를 속도를 줄이지 않고 달리다가 갑자기 급한 커브를 만나게 되면 또 다른 위험이 상존할 수 있다는 건 염두에 두고 협의를 하겠습니다.